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86편 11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86편 전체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본문 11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시편 86편은 다윗의 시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86편 전체의 내용을 살펴본다면 어려운 날, 환난 날에 주께 부르짖고 그렇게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내 삶을 돌보아 주실 것이라는 다윗의 확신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11절은 이런 어려운 상황뿐만 아니라 그 상황을 뛰어넘어 하나님 앞에 나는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라는 다윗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11절 말씀 함께 살펴봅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다윗은 지금 주님의 도, 주님의 길, 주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요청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이 주님의 도, 주님의 길, 주님의 마음을 먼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실 때에만 배울 수 있기 때문이죠. 계속해서요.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다윗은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끝맺지 않고 가르쳐 주신다면 내가 그 주님의 진리대로 행하겠다, 삶에서 실천하겠다는 결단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주님은 가르쳐 주십시오. 나는 실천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인 셈입니다. 마지막 부분입니다. 일심으로, 한 마음으로 혹은 전심으로 라는 말로도 쓸 수 있겠는데요. 가르쳐 주시면 내가 행하면서 전심으로 주의 이름 두려워하며 살겠습니다. 라는 다윗의 믿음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랑하셨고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칭찬하셨던 다윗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주님의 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했고 그 가르침대로 살겠다고 결단했으며 그 결단은 내 일평생의 고백이라고 주님 앞에 노래했습니다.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을 살고 이번 한 주를 사는 우리의 믿음이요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그 말씀대로 내가 살겠습니다. 일평생 주님 안에 거하겠습니다. 이 고백 올려드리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고백이 오늘 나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배울 수 없습니다. 주님, 가르쳐 주옵소서. 가르쳐 주시면 그 진리대로 행할 수 있는 믿음도 주옵소서. 그리하여 한 마음으로 전심으로 우리 일평생 주님만 경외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